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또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말미암았으면 우리가 이스라엘 온 땅에 남아 있는 우리 형제와 또 초원이 딸린 성읍에 사는 제사장과 레위 사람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을 우리에게로 모이게 하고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매 뭇 백성의 눈이 이 일을 좋게 여김으로 온 회중이 그대로 행하겠다 한지라. 이에 다윗이 애굽의 시홀 시내에서부터 하맛 어귀까지 온 이스라엘을 불러 모으고 기럇 여아림에서부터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고자 할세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거느리고 바알라 곧 유다에 속한 여아림에 올라가서 여호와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두 그룹 사이에 계심으로 그러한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았더라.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웃사와 아히오는 수레를 몰며 다윗과 이스라엘 온 무리는 하나님 앞에서 힘을 다하여 뛰놀며 노래하며 수금과 비파와 소고와 제금과 나팔로 연주하니라. 기돈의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들었더니 웃사가 손을 펴서 궤를 붙듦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치심에 그가 거기 하나님 앞에서 죽으니라. 여호와께서 웃사의 몸을 찢으셨으므로 다윗이 노하여 그곳을 베레스 웃사라 부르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이르니라. 그날에 다윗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여 이르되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궤를 내 곳으로 오게 하리요 하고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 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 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다윗은 기럇 여아림에 오래 방치되었던 여호와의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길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이 같은 장면이 역대상에서는 앞전에 봤던 사무엘 하와 좀 다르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나왔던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이 주도해서 옮겨진 것으로 나타나는데요. 이 포로에서 돌아온 이 유다인들을 향해 기록된 지금 오늘 읽은 이 역대상에서는 다윗 혼자 주도로 그 일이 이루어진 것이 아니고 모든 리더십과 함께 논의해서 결정한 것이며 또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동의까지 받아서 민족 전체가 함께 일궈낸 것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본문 1, 2절을 보실까요? 다윗이 천부장과 백부장 곧 모든 지휘관과 더불어 의논하고 다윗이 이스라엘의 온 회중에게 이르되 만일 너희가 좋게 여기고. 자, 이 같은 차이는요, 해당 성경이 가진 강조점의 차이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먼저 나왔던 사무엘 하에서는 다윗이 드디어 명실공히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런 일을 행한다, 이것에 강조점이 있었다면 지금 읽고 있는 역대상에서는요, 포로에서 돌아온 바벨론과 페르시아 태생의 유대인들에게 이제 우리는 하나이고 우리가 함께 해야 한다라는 공동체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언약궤 이동 프로젝트를 다윗과 천부장과 백부장, 모든 지휘관과 온 이스라엘이 함께 결정해서 이뤄낸 것이라고 그 부분을 강조하고 부각시키는 것입니다. 실제로 둘 다가 맞는 이야기일 것입니다. 진실과 사실, 팩트 체크의 문제가 아니고 관점과 강조점의 차이로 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이제부터 역대기는 앞으로도 우리 돌아온 포로 세대들도 이 같은 관점으로 이런 태도로 하나님의 나라를 회복시키고 세워나가야 할 것이다. 이제 이런 메시지를 관점하여 전하게 될 것입니다. 자, 그리고 공교롭게도요, 바벨론 포로에서 이들이 70년 만에 돌아온 것처럼 지금 오늘 본문이 말하고 있는 이 언약궤도 얼마 만에 돌아오느냐? 사무엘 선지자 당시 블레셋에게 뺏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7개월 만에 기럇 여아림이라는 곳에 도착하긴 했지만 사울 시대 40년 동안 관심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 결국 다 하면 약 70년 만에 이 언약궤가 지금 다윗 때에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숫자적으로 바벨론 포로 70년과 여호와의 언약궤가 돌아오는 약 70년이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언약궤가 돌아오는 것을 볼 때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문제가 있었죠. 언약궤를 율법에 의거해서 제사장들이 궤를 어깨에 메고 이동하는 것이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언약궤를 이동했던 방식인 소가 수레를 끄는 방식으로 이스라엘도 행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 여호와께서 웃사를 치셔서 웃사는 그 자리에서 죽게 되고 언약궤 이동 프로젝트는 실패하게 됩니다. 자, 이것은 포로에서 지금 돌아오는 이 역대기를 읽게 되는 그 유대인들, 포로 2세대들에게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돌아오는 회복도 그냥 되는 것이 아니다. 철저히 율법에 근거해서 말씀대로 이행하게 될 때 다시 영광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되는 것이다. 예, 맞습니다. 다윗이 자기 집은 백향목 궁인데 여호와의 궤가 텐트 장막에 있으니 어찌할꼬. 굉장히 좋은 생각이지만 사실은 그 생각을 하게 되는 다윗을 본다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신론, 다윗의 신학의 수준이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장면 아닙니까? 여호와는 사람이 손으로 지은 곳에 거하시지 않으시고 이 땅이 여호와의 발등상이고 하늘이 여호와의 보좌라고 할 정도로 크신 여호와이시기에 정말 그분이 이 작은 텐트에 겨우 들어가는 분으로 생각하면 아니 된다는 거죠. 당시 주님의 마음에 합했다라는 다윗이 갖고 있는 신학이 이러할진대 다른 사람들은 이보다 더 못하게 여호와를 인식하고 있었을 겁니다. 자, 그럼에도 하나님은 다윗의 중심을 보셨고 그 동기와 의도를 기쁘게 받으셔서 예루살렘으로 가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모든 과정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치고자 하셨습니다. 의도가 아무리 좋아도 방식에 있어서 여전히 블레셋 이방인 방식을 너희가 따른다면 난 그것을 허락하지 않겠다. 너희는 의도와 동기에 있어서도 거룩해야 하지만 그것을 이루는 방식에 있어서도 거룩해야 한다. 세상과 달라야 되고 말씀대로 행해야 한다. 이것을 가르치길 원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세상에서 번 돈을 가지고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뜻대로 쓰십시오 라고 하며 드리지만 하나님은 그 돈을 이 땅에서 우리가 어떻게 벌었는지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의도와 목적이 선하면 모든 것이 다 선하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이루는 과정과 방법도 선한 주님의 방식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위 속담처럼 개처럼 벌어서 정승처럼 쓴다. 이건 세상적 교훈이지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든 천국만 들어가면 된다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과 그 과정 자체까지도 주님이 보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도들의 6일간의 삶은 주일과 동일하게 중요한 것이죠. 주일 예배 시 우리가 당연히 거룩하게 예배해야 되는 것과 마찬가지로 6일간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거룩하게 살다가 세상 사람들과는 다르게 살다가 그렇게 주님께로 돌아와야 한다는 겁니다.
아시는 것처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이 아니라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신 것처럼 우리의 제물 자체가 문제가 있어서 받지 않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체가 하나님 앞에 어떤지가 주께서 예배를 받고 받지 않으시는 기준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삶이 거룩하게 구별되어 말씀에 의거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국 이 언약궤 이동 프로젝트는 실패했습니다. 웃사가 죽음으로 다윗도 이스라엘도 두려움에 빠졌죠. 그래서 언약궤를 옮기지 못하고 어디로 갑니까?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매어서 갑니다. 여러분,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이라고 하니 당연히 이방인의 집에 가신 것입니다. 이 오벳 에돔이라는 뜻도 에돔의 종, 에돔신의 예배자라는 이름을 갖고 있죠. 어찌 보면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자기 민족 사람의 집에는 그 두려운, 잘못했다가 죽게 되는 그 두려움은 언약궤를 두지 않기로 한 거고요. 자기들 생각에 죽어도 된다고 생각하는 이방인 오벳 에돔의 집에 매어 놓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떻게 되었다라고 오늘 본문이 말합니까? 13, 14절을 보실까요? 다윗이 궤를 옮겨 자기가 있는 다윗성으로 메어들이지 못하고 그 대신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으로 메어가니라. 하나님의 궤가 오벳 에돔의 집에서 그의 가족과 함께 석 달을 있으니라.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더라. 아멘. 자, 이방인의 집에 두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 에돔의 집과 그 모든 소유에 복을 내리셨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 장면은 구약에서 벌써부터 나타나는 여호와의 복이 결국에는 이방인들에게까지 흘러갈 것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혈통적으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블레셋 가드 사람이고요. 그의 이름도 에돔의 종이었지만 언약궤의 임재는 그와 그 온 집을 복으로 덮어버리셨습니다. 이때 이 장면과 사건이 얼마나 대단했는지 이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이요, 이후에 개종을 하게 됩니다. 자, 그 사람이 개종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이후 역대상 26장에 가보면 이 사람의 자손들이 성전 문지기가 되었다라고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기 때문입니다. 역대상 26장 4, 5절을 제가 읽습니다. 오벳 에돔의 아들들은 맏아들 스마야와 둘째 여호사밧과 셋째 요아와 넷째 사갈과 다섯째 느다넬과 여섯째 암미엘과 일곱째 잇사갈과 여덟째 브올레덴이니 이는 하나님이 오벳 에돔에게 복을 주셨음이라. 아멘.
정말 언약궤 여호와의 임재가 덮어버리신 복으로 인하여 이방인인 오벧에돔의 가문이 개종하고 하나님의 집에 성전 문지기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겨우 3개월, 석 달 언약궤를 집에 모셨을 뿐인데 이후 이 가정과 가문의 인생은 진짜 솔로몬의 성전, 그 언약궤가 있는 그곳이 세워진 후에 그 성전의 문지기, 그 언약궤를 여전히 모시는 그곳의 문지기가 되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호와의 복이 담장을 넘은 것입니다. 이스라엘만이 아니라 이방인에게로까지 흘러간 것이죠. 이후 다 아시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민족과 혈통, 경계들을 다 초월하여 우리에게까지 복음이 들어오는 것, 바로 이것이 벌써 구약에서부터 나타나는 장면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같은 모습은요, 사실 갈렙을 통해서도 우리가 알 수 있죠. 갈렙도 성경이 원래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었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민수기 32장에 보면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으니라. 여러분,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이 갈렙이죠. 여러분, 그나스 혹은 그니스는 가나안 여러 족속들 중에 하나라고 창세기 15장에 나와 있습니다. 유다의 남부 에돔 지역 족속이 그나스, 그니스 족속이죠. 근데 어찌된 일인지 그나스 족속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이스라엘로 편입되어 들어왔고 우리가 아는 그 믿음의 사람 갈렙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혈통에 매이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중심을 다하여 온전히 믿고 따르는 자에게 언제든지 복 주고 복 주시는 분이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 주님을 섬길 때 의도와 목적도 거룩해야 하지만 그분의 뜻을 이루는 방식과 방법도 거룩하게 말씀대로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일과 6일간의 삶 전체 모두가 거룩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임재의 복이 우리와 우리 가족과 가문 전체를 변화시켜서 예수 그리스도만 왕으로 모시고 그 복을 누리며 평생 주 앞에 살아가는 우리 광명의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주를 영원히 건축해. 항상 주 의지하리. 두려움 속에서 날 건지사 반석 위에 날 세우셨네. 요동하지 않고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 내가 사모할 자 오직 주, 주와 같은 분 없으리. 내 기쁨 되시는 주를 고백하리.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큰 나의 방패 힘과 내 기업 구원자 피난처 강한 성루 언제나 나의 도움 되시네.